감사 기도의 기적.
감사 기도의 기적.
인류 조상인 처음 사람 아담이 빵을 얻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일을 해야 했는지 우리가 모릅니다. 빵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밭을 갈아서 씨를 뿌려야 되고, 씨를 쫙 뿌려서 자라게 해서 곡식을 거두어서, 그리고 추수를 해서 또 가루를 만들어서 빵을 만들어서 먹기까지는 15단계를 거쳐야 빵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제과점에 가서 여러 가지 빵을 마음대로 사 먹을 수 있지만, 우리가 빵을 먹기까지는 그렇게 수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걸 생각하면은 우리가 빵을 먹을 때도 감사해야 되고, 우리가 밥 한 술 떠먹기 위해서는 농부가 88번의 수고와 땀을 흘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게 됩니다. 자, 하나님이 햇빛을 주시고 비를 주시고 공기를 주셔서 음식의 열매를 맺게 하는 이 은혜를 우리가 잊고 살아가고, 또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도 감사해야 되고, 우리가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맥추 감사절을 오늘 맞이했어요. 우리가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얼마나 감사하세요. 우리가 한 해 절반을 우리가 지나오면서 때로는 병마와 싸워야 되고, 때로는 환경의 어려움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우리가 문제 속에 살아오지만, 그래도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이것만 생각해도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어떤 권사님 보니까 허리가 골절되니까요, 수술을 하느냐, 아니면 누워서 뼈가 붙을 때까지 한 달을 기다려야 되느냐, 꼼짝 못하고 가만히 누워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내가 걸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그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면은 다니엘이 믿음으로 살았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보시는 앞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그에게 찾아오는 것은 굉장한 어려움이 계속 찾아와요. 한 번은 사형 선고를 내려줬습니다. 전부 다 벌벌벌 떠는데 다니엘이 왕에게 가서 꿈을 해석할 테니 시간을 좀 주십시오. 그래서 집에 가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밤새도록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크고 비밀한 이상을 보여주셔서 그 꿈을 해석하게 되면서 또 총리가 되고 더 명성을 얻게 되는 이러한 은혜를 받게 돼요. 자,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다니엘에게 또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지금 다니엘이 살았던 때는 유다 나라가 참 어려웠어요. 주전 600년경에 바벨론 제국이 큰 힘을 가지고 애굽을 파괴시키고 수리아를 정복하고 팔레스틴을 완전히 노예 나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완전히 다 파괴되어 버렸어요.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자, 그때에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 다니엘과 세 친구였어요. 그런데 이 땅의 나라는 영원한 제국이 없습니다. 그 강한 바벨론도 좀 세월이 지나니까 힘이 점점 점점 약해지고 벨사살 왕 때에 메대 바사에게 정복을 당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사 제국의 다리오 왕이 행정을 다 개편을 했어요. 127도를 만들어서 총리 셋을 세웠는데 그 중에 수석 총리가 누구예요? 다니엘이에요. 그런데 이방 나라에서 온 포로가 수석 총리가 되니까 이 정치 세계가 얼마나 냉엄합니까? 얼마나 잔인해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을 막 죽이려고 아무리 감시를 하고 틈을 봐도 다니엘에게는 흠이 없는 거예요. 틈이 없어요. 그래서 이들이 만들어낸 것이 황제 숭배 예식을 만들어서 법안을 작성해서 왕의 결재를 받고 법령을 공포를 해버렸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30일 동안 다른 신에게 기도를 하거나 절을 하거나 섬기는 자가 있으면은 사자굴에 집어넣어서 죽여야 된다. 이 법령이 떨어진 거예요. 도장을 꽝 찍어서 누구도 변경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자, 오늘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10절 말씀에 우리 다 같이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자, 중요한 사실은 의인이 찍혀서 지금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기도하고 마지막에 뭘 했다고 그랬어요? 감사하였더라. 자, 다니엘이 이러한 자신의 행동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 잘 알고 있습니다. 자기가 기도하면은 뭐가 찾아와요? 죽음이 찾아와요. 이제까지 열심히 노력한 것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다니엘의 신앙은 뭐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이었어요. 왕을 세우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잠깐 있다가 없어질 왕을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는 것은 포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포로로 잡혀와서 청소년 때 와서 이렇게 총리가 되게 하신 것은 내가 잘나고 내가 똑똑해서 된 것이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니엘은 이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내가 죽는 일이 있어도 감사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믿음의 결단은 거룩한 습관에서 나오는 거죠. 자, 조서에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왕에게 가서 충성 맹세하듯이 다른 신에게 절하는 자는 없애버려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는 이것은 한번 왕이 도장을 깡 찍었으면 바꿀 수가 없어요. 아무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다니엘이라면 기도하시겠어요? 아, 기도하면 죽는데. 예? 그런데 다니엘은 지금까지 쌓아온 업적, 총리직이 날아가고 생명이 죽게 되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 해도 다니엘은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 자신의 나라가, 유대 나라가 망했느냐? 우상숭배하다 망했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뜻을 정하고 살기로 작정한 것이 몇 가지 있죠. 내가 절대로 우상의 제물은 먹지 않는다. 내가 기도하기로 뜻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다 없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왜? 다니엘은 이 기도를 생명같이 소중하게 여겼어요. 죽는다 해도 기도할 것이고 그 방에서 내가 기도하고 감사하겠습니다. 그의 삶에는 항상 감사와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져 있었어요. 예수님의 기도 역시 습관적으로 했잖아요. 새벽 미명이 되면 한적한 곳에 가셔서 조용히 하루의 시작을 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와서 아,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찾습니다. 제자들은 새벽에는 어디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저녁이 되면은 감람산에 가셔서 기도하시잖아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 찾아오는 거는 쉽게 찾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왜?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무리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가지 않습니까? 자, 공산권에서 생활하던 목사님이 어느 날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가 됐어요. 체포가 됐는데 가서 고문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때리고 아주 막 괴롭히고 말이죠. 그런데 아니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때리던 간부가 야 이놈아, 너는 뭐가 그렇게 터지면서 감사하냐 그러니까 아, 내가 이렇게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하늘의 상이 크기 때문에 내가 감사한다 그러는 거예요. 저놈을 당장에 저 독방에다 집어넣으라 그래요. 아, 그러니까 더 감사를 하는 거예요. 아니 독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야 뭐가 또 감사하냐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자유롭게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하냐고. 저놈을 죽여버리라고 그래요. 아이고 죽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하는 거예요. 아니 죽는데 네가 뭐가 감사하냐고 그러니까 야 순교자의 영광이 최고의 영광인데 하늘의 최고의 상인데 아 내가 얼마나 감사해야 되겠냐고. 그랬더니 저놈은 죽일 수도 없고 때릴 수도 없고 감옥에 넣어봐야 소용이 없다. 당장 풀어가지고 쫓아내버려라. 내 눈에 없어지도록 만들어버려라. 사람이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은 상황과 환경과 문제를 초월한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어떤 기도를 드려요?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자, 다니엘의 기도와 감사의 중요한 일 때문에 특별히 감사하고 한 일이 아니에요. 오래전부터 습관대로 해오던 그날도 한결같이 똑같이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좋은 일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죽을 일이 생겨도 나는 계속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자, 기도하고 감사하는 그 일에 목숨을 담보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전에 행하던 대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거룩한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자, 일제 신사참배를 강요를 거절하고 5년 동안 옥고를 치른 우리 손양원 목사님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 자, 나병 환자를 위해서 일생을 다 평생을 바치고 살다가 자, 공산군에 의해서 피살 순교한 손 목사님이 역경 중에서 감사한 대표적인 분 중에 한 분이잖아요. 옥고의 생활을 하면서 힘든 가운데 있으면서 사모님이 병이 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편지를 쓴 내용이 있습니다. 동인 어머니에게 병고 중에서 얼마나 신음합니까? 이 같은 염천 고열도 심한데 게다가 병고까지 있으니 설상가상이외다. 그러나 신혜와 진리는 기후와 환경을 초월하니 안심하소서. 꽃피고 새우는 양춘 가정에만 신혜가 있을 뿐 아니라 백설이 분분한 엄동 혹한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며 오곡백과가 성숙하는 가을 9월에만 하나님이 있을 뿐 아니라 금전 옥루에도 산의 진미를 먹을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찬미할 뿐이 아니라 수간두옥 속에 기질한 질고 중에서도 신의 사랑을 찬양할지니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소서. 당신의 신앙이 능히 병고를 극복할 것을 믿고 나는 안심합니다. 단어가 잘 이해가 되세요? 네. 하여간 큰 집에 살 때나 작은 집에 살 때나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죠. 여보시오, 나는 솔로몬의 부귀보다 욥의 고난이 더욱 귀하고 솔로몬의 지혜보다 욥의 인내가 더욱 귀한 것이다. 왜 그러냐 하면은 솔로몬이 부귀 영광을 누리고 최고의 삶을 살다가 결국 우상숭배에 빠져서 나라를 망가뜨리고 두 쪽으로 나게 만들어버렸잖아요. 그러나 욥은 그 고난 때문에 고난을 잘 인내하고 이기고 나니까 하나님이 갑절의 영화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욥의 고난을 통과하듯이 우리에게 고난이 올 때 이것을 잘 이기라는 거예요. 안심과 희락은 만병의 보약이 오니 모든 염려는 다 주께 맡기고 부디 병석을 떠나소서. 1943년 소화 18년 8월 18일 손양원. 자, 지금 옥중에서 죽어가면서도 오히려 병든 부인에게 이 위로의 편지를 보낼 수 있는 것은 감사하는 삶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믿음의 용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니엘은 사람이 무섭지 않고 누가 무서워요? 하나님이 두려운 거예요.
자, 어떻게 기도하냐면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쫙 열어놓고 기도합니다. 지금 다니엘의 기도와 감사는 지금까지 베푸신 은혜에 감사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마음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창문을 열어놓고 전에 행하던 대로 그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누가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아멘.
사람이 지금 죽이려고 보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다니엘의 믿음이에요. 자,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 하나님, 각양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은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온다고 그랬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세상 사람은 끊임없이 변화가 되고 변질이 되어 세상은 바뀌어도 하나님은 안 바뀌어요. 말씀은 바뀌지 않아요. 성령은 바뀌지 않습니다. 1.1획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다니엘을 죽이려고 이렇게 쳐다보는 사람이 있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지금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타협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 내가 죽게 생겼습니다. 한 달만 내가 기도 쉬겠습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한 달만 내가 묵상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한 달만 유리창문 딱 닫아놓고 못 보게 하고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문제만 딱 부딪히면은 좌절하고 절망하잖아요.
아멘.
그런데 믿음은 뭐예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모세는 홍해 바다보다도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기도하고 부르짖을 수가 있었던 거죠. 죽는 일이 생겼어요. 지금 정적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다니엘의 신앙이라고 하는 거죠. 상황이 좋을 때도 똑같이 기도하고 지금 죽을 일이 생겼어도 똑같이 기도하고 변함없이 내가 기도는 내가 생명같이 소중하게 여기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감사 기도할 때에 기적이 나타나요. 따라해 보세요. 감사하며 기도할 때 기적이 나타난다. 할렐루야.
자, 다니엘은 전에 행하던 대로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내 몸이 날아가도 좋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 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내가 천국 가겠습니다. 결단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감시자들이 박수를 치고 환호를 하고 아주 쾌재를 불렀습니다. 야, 이제 다니엘을 죽이게 생겼다. 이들은 축배를 들었을 겁니다. 다니엘은 원수들이 계획했던 대로 이제 사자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사자굴에 들어갈 때 이 부분에서 얼마나 갈등이 절정에 이르렀겠어요. 어려운 상황에서 그렇게 기도하고 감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내가 사자굴에 들어가야 되느냐? 요셉이 좋은 일을 하고 보디발의 가문을 일으켰는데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들어가요. 자, 요셉이 감옥에 들어가도록 하나님이 허용을 하셨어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도록 허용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요셉이 감옥에 들어갔을 때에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되고 그곳에서 2년을 보내는 시간이 기적이 일어나는 시간이에요. 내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각하고는 다른 거예요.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가기까지는 아무런 역사가 안 일어나는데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까지 잘 이해를 못합니다. 왜 하나님의 그 깊은 넓은 생각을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아, 이제는 끝이다. 이제 망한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요. 네? 먼저 무슨 변화가 일어났냐? 왕의 마음이 변화가 됩니다. 왕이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그런데 들어가고 나서 자기가 깨달은 거죠. 아, 이놈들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구나. 그래서 왕의 마음이 18절부터 쭉 보면은 그래요. 왕이 말이죠. 잠을 못 자요. 밤새도록 금식을 하고 기약을 다 그치고 침수를 폐하고 밤새도록 사시는 다니엘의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새벽에 되자마자 뛰어가요. 새벽에 뛰어가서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그러는데 다니엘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것을 듣고 나서는 얼마나 얼마나 기뻐하고 그 모함한 사람들을 처자까지 전부 다 불에 집어넣어버렸더니 다니엘이 들어가 있을 때는 사자들이 순한 양같이 있다가 떨어지자기도 전에 그냥 받아서 뼈를 부서뜨렸다고 그랬잖아요. 다니엘에 대한 왕의 신임이 다니엘의 신앙에 대한 신임으로 발전이 된 거예요. 마침내 다니엘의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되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다니엘이 하나님이 그 감사하면서 기도했더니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깨닫게 되고, 또 하나는 뭐냐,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해서 사자의 입을 봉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아, 내가 죄가 없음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왕을 해할 마음이 없다는 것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 때문에 오늘 기적을 다니엘이 보게 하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보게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다니엘을 존귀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왕이 조서를 다시 내립니다. 의인을 찍어서 다니엘을 죽이던 조서가 바뀌어져서 어떤 조서가 되냐? 내 나라 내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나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라. 그는 사시는 하나님이요 영원히 변치 아니했을 자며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다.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다. 그래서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때 또 총리가 되고 벨사살 왕 때도 총리가 되고 다리오 왕 때도 총리가 되고 고레스 왕 때까지 형통하였더라 그래요. 세상에 아무리 권세 있는 왕도 역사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것은 다니엘 포로로 잡혀온 이방인 하잘것없는 이 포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게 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처럼 사형 선고도 떨어지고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을 일이 생기고 세 친구는 풀무불에 들어갈 일이 생기고 믿음으로 사는데 기도하면서 사는데 이런 일이 생겨요.
이런 일이 생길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비결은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질병이 와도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해야 되고, 문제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할 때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그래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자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기도할 때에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신 하나님. 범사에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것 아시는데도 감사하라는 거예요. 왜? 감사할 때에 내 영혼이 살고 내 환경이 변화되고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맥추감사주일 맞이하면서 감사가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더 깊어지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더 커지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더 높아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의 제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승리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